저 어디
콜렉티브. 고아노니
영원한 행복의 나라로 떠나요. 하나, 둘,
아무렇지 절 지켜보는군요. 걱정은 필요 없답니다.
하나, 둘.
콜렉티브. 고아노니
내 축제 돌려내!
때가 됐어. 전력을 다하는 거야.
저 어디 있게요? 조금만 기다려주세요.
콜렉티브. 고아노니
영원한 행복의 나라로 떠나요.
제가 앞장설 테니 모두 공격하세요.
조금만 기다려주세요. 하나, 둘.
콜렉티브. 고아노니
내 축제 돌려내!
때가 됐어. 전력을 다하는 거야.
이렇게 했네. 저 어디 있게요?
손이 미끄럽네. 콜렉티브. 고아노니
영원한 행복의 나라로 떠나요.
제가 앞장설 테니 모두 공격하세요.
저 어디 있게요? 하나, 둘. 조금만 기다려주세요. 하나, 둘. 저
콜렉티브. 고아노니
내 축제 돌려내!
목표 전방 일제 사격.
조금만 기다려주세요. 하나.
콜렉티브. 고아노니
영원한 행복의 나라로 떠나요.
때가 됐어. 전력을 다하는 거야.
조금만 기다려주세요. 저 어디 있게요? 저 어디 있게요? 조금만
콜렉티브. 고아노니
내 축제 돌려내!
제가 앞장설 테니 모두 공격하세요.
또 배운 대로 써먹기. 하나, 둘. 조금만 기다려주세요. 하나, 둘.
콜렉티브. 고아노니 크라운 왕.
영원한 행복의 나라로 떠나요. 조금만 기다려주세요. 하나, 둘.
저 어디 있게요?
콜렉티브. 고아노니
내 축제 돌려내!
제가 앞장설 테니 모두 공격하세요.
조금만 기다려주세요. 또 배운 대로 써먹기. 장전하는 중.
콜렉티브. 고아노니
영원한 행복의 나라로 떠나요. 신나요. <laughs> 저 어디 있게요? 하나, 둘. 조금만 기다려주세요. <laughs> 저 어디 있게요?
콜렉티브. 고아노니.
내 축제 돌려내! 쓸어버리죠. 와, 이제 놀러 가는 건가요?